영양소가 풍부하고 맛있는 간단한 아침 식사나 간식을 찾으시나요? 우유를 먹고 싶은데 먹으면 배가 아파서 못 먹는 분 있으신가요? 우유로 만든 치즈를 드셔보세요. 치즈는 우유를 농축한 식품으로 칼슘, 단백질, 비타민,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요. 치즈를 맛있고 간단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포켓치즈 세 개, 체다치즈 한 개를 준비해주세요. 찻잔을 준비해주세요. 찻잔에 체다치즈 한 개를 넣고 포켓치즈 세 개를 잘라서 넣어주세요. 찻잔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사십 초 돌려주세요. 포켓치즈 두 개를 넣은 경우 삼십 초만 돌려주세요. 티스푼으로 치즈를 비벼주세요. 일곱 번 정도 비벼서 돌려주시면 치즈의 쫄깃함을 느끼실 거예요. 파슬리 또는 바질을 조금 뿌려주세요. 후추도 괜찮아요. 완성이에요. 이 분 안에 만든 간단하고 맛있는 포켓치즈퐁. 한번 먹어보면 자꾸 찾게 돼요. 입안 가득 쫄깃함이 넘쳐날 거예요. 다른 것보다 제일 맛있어요. 댓글 보기에서 구매 링크를 활용해주세요.